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자, 지금 이 바둑은 김은지 선수와 일본의 사카이 유키 3단의 바둑입니다. 이 사카이 유키 선수 같은 경우는 일본에서 아주 잘 나가는 이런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촉만 받는 신예 기사인데요. 김은지 선수와 바둑을 자주 둡니다. 최근 6판 전적이 이제 3승 3패로 아주 팽팽한데요.
하나,
뭔가 일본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신진서 구단이 신예 기사, 신진서 구단을 어떻게 이제 보느냐에 따라 좀 다른데 세대 교체가 좀 애매하죠.
하나, 둘, 셋, 둘, 셋, 넷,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아직까지 뭐 세대 교체가 전혀 그게 없는 반면에 일본은 이제 세대 교체가 많이 진행이 됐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물론 이야마유타 구단이 이렇게 굳건히 버티고 있지만 뭐 이치리키로 선수나 일단 시바노 도라마로 선수, 어린 선수들이 타이틀 굉장히 그러니까 뭐 한두 개씩 돌아가면서 우승하는데 이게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굉장히 이제 긍정적인 효과죠. 그리고 뭐 이번에 그 7대 기전에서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세키 고타로인가? 선수인가?
하나,
암튼 되게 이제 어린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가 이제 7대 기전에서 최연소 우승 이렇게 해가지고 일본은 어쨌든 세대 교체가 남자, 솔직히 여자 같은 <laughs> 경우는 조금 세계 교체라고 하기가 좀 힘든데 이미 한 차례 됐기 때문에 심지어 그 후지사와 리나 선수가 그 뭔가 세대 교체 대상이어서 조금 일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뭔가 변화의 바람, 이런 세대 교체가 이제 빠르게 일어나고 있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어쨌거나 이제 그 일본 바둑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지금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수상전이? 아니, 당연히 이거 이제 그렇게 두면은 유가무가 맞죠, 이거는. 예, 이건 유가무가.
하나,
예, 아니, 이 흙이 다 잡히면 이거 말이 안 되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일단 빠졌는데, 이게 뭐
두 번 남았습니다.
비비는 뒷맛이 있어가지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거기를 붙입니까? 이게 그냥 안 죽거든요, 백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흑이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틀어막아서 백돌을 잡을 수 있으면 이게 이제 깔끔하긴 한데, 요거 이제 한 수 줄어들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잠깐. 근데 이걸로 잡은 거? 어? 이걸로 흑이 잡았던 것 같은데? 이걸 왜, 어? 이걸 왜 빠졌지? 그러면은?
하나, 둘, 넷, 다섯,
이 한 점을 공짜로, 글쎄요. 이 빠진 걸로는 그냥 뒤에서 메워도 됐는데? 아, 이게 좀 떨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둔 겁니까? 아니면 그냥 먹기만 해도 괜찮다 이건가? 아니, 괜찮다고 하면은 이렇게 둘 리가 없잖아. 이게 되나요? 이것도 이렇게 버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싫으면 이거 두고요. 이렇게 이제 100 두 점 잡으면은, 100이 두 점 잡으면 넘어가겠다. 넘어가겠다 이건데, 야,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10, 40. 글쎄요, 이거 바둑이 워낙 골치 아프게 진행이 돼서 지금 끊는 게 제가 보기에는 흑이 받아야 되거든요.
하나, 둘, 넷, 다섯, 일곱, 여덟.
끊으면은 이거, 아니 이게 끊기는 순간 뒷맛이 너무 나빠가지고 일단 자체로 이렇게 선수 당하면은, 어? 이거 뭔가 착각이 있었던 겁니까? 아, 요거 그냥 밀어서, 예, 밀어서 이렇게 살게 하면은 여기 넘어가는 게 있다.
하나,
예, 넘어가는 게 있다. 아, 이런 이야기네요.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근데 이 귀를 잡히면은 이게 잡은 게 별게 없거든요. 아, 원래 그 잡, 예. 아, 이것도 이렇게 끊어버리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막으면은 이거, 예, 요렇게 두고요.
여섯,
끊어버리겠다는 거죠. 예, 아, 요거는 좀 일리가 있긴 합니다만, 일리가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가 오면 어떻게 생겨, 이거는? 이게 와도 어차피 선수가 될 가능성은 없고. 어? 아, 그것도 아니야?
하나,
아, 지금 뭔가 김은지 선수가 이거 잡힌 거는 좀 손해가 막심한 건데, 아이, 글쎄요.
하나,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는 뭐 끊는 거밖에 없잖아. 이걸 이렇게 둘 이유가 없죠. 이것도 그냥 끊어야죠. 이거를 그냥 끊고 뭐 이렇게 돌리면은 이건 흑이 이쪽으로 돌려야지.
하나, 하나, 둘,
아, 이거 잡긴 잡는데
다섯,
뭐 이쪽 흑세력이 좋으니까
둘,
뭐 만족을 하는 이런 모습입니다. 어쨌든 백이 잡힌 거는 좀 출혈이 있어요. 자, 일단 김은지 선수가 붙였는데,
하나,
아, 근데 좀 궁금한 게 여기서 백이 붙이면 어떻게 됐던 거죠? 좀 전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두면은 이거 두고 이렇게 두는 게 있는데 좀 전에 흑이 끊었을 때 붙이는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어쨌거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약간 두 선수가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바둑이 워낙 난전 스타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야, 이게 어떻게 흘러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둑이 젖히면 또 제끼고요. 젖히면 제끼고. 일단 실리를 차지를 했는데 이 중앙, 그쵸, 이 뒷맛이 굉장히 나쁘거든요.
하나, 둘, 넷, 다섯,
저걸 끊을 수 있느냐 없느냐인데 끊는 순간 흑이 또 자충이 되기 때문에. 오잉? 아, 그거를 둡니까?
하나, 둘,
글쎄요. 이거 바둑이 점점 산으로 가는데?
하나, 둘, 셋,
아니, 이게 행마 자체만 놓고 보면은 이 백이 빈삼각으로 둬야 되니까 엄청 안 좋은 건데, 워낙 지금은 악수인데, 그게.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거 끊고 단수 치면 뒤에서 단수 치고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일단 흑이 한 칸 뛰었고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단수 치고 있고 이으면 이쪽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끊겠다는 건데, 흑도 이 두 점을 살리기에 좀 무거우니까 예, 손을 빼죠.
넷, 여섯,
예, 그쵸. 자, 일단 어쨌거나 이 백도를 잡은 거는 크게 예, 사카이유키 선수가 예, 이득을 봤습니다.
다섯, 일곱,
김은지 선수가 힘을 내야 되는데,
하나, 둘, 셋,
자, 바짝 다가와서 이제 이건 옆에 붙이는 거를 노리겠다 이거죠.
여섯,
어? 아, 이 선수 정말 이상해. 야, 고개를 또 끄냐?
하나,
일단 이게 뭐냐면은 축이 안 된다 이거거든요.
넷,
오, 진짜 호전적인데요. 축이 안 된다 이건데, 아, 이 요거까지 하나, 요렇게 하나 호구 치면 어떻게 받을지 궁금했는데, 아니, 이거는 위로 들기에 뭔가 이 안타 한 방이 너무 아파가지고, 이거 되면 나중에 이제 요기 선수 되면은, 이게 선수 되면요, 뭐 이쪽에 이제 흑이 집을 지으려고 하는데, 이쪽 뭐 그냥 이쪽에 문제가 생기거든요.
셋, 셋, 넷,
흑이 집을 짓는데.
일곱, 여덟, 아홉.
이 사카이유키 선수가 굉장히 공격적인, 예, 이런 선수네요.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기풍이. 자, 이거 단수 치면은 요렇게 이제 한 점을 끊어 잡고요.
하나, 둘, 넷, 다섯.
이때 이제 뭐 바꿔치기 이런 거 될 것 같은데,
하나,
예, 김은지 선수가
하나, 둘,
아, 또 그거를 끊는 건 무슨 뜻입니까?
다섯,
한 점을 끊어 먹으면 어떻게 되겠다는 거죠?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자, 묘한 곳을 끊었어요. 아니, 뭔가 뭐를, 솔직히 저도 왜 끊었는지 모르겠어요.
넷, 다섯,
뭔가 상변 쪽을 이제 두겠다는 건데, 어? 야, 저거는 솔직히 떡수 아니냐?
둘,
아니, 이게 왜 떡수냐면 지금 백이 여기에 손을 뺐을 때, 이거 뺐을 때 흑이 둘 수가 없잖아요. 이거 뭐 기껏해야 둬봤자 이건데 이제 제자리 걸음 하는 건데, 이 백돌 잡으러 가면 여차하면 이제 수틀리면 이 뒤에서 쭉 당겨버리겠다 이거잖아.
아홉.
그리고 이게 뭐가 있냐면 요렇게 단수치고요. 예, 요거 둬서 이렇게 넘어가는 게 있어요.
하나,
이거 밀은 거는 진짜 떡수인데?
넷, 다섯.
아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일단 흑이 밀고 이렇게 치중하고요.
하나,
붙여서 올라오면은 젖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두겠다는 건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박치기를 합니까? 계속해서 그러면 이제 백이 한 칸 뛰는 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러면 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자, 입고자로 이제 흑이 연결을 합니다.
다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계속해서 이으면은 틀어막고요.
여섯, 일곱, 여덟.
끊으면은 뭐 이렇게 두는 거. 응? 아, 그렇게 있는 게 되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응? 자, 단수. 야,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두고요. 이거 두고 밀고 밀고요. 아, 아예 그냥 이거 따내면 이렇게 단수 치면 되니까 그냥 아예 밀어버리려고 하는 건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응? 잠깐. 이거를 바꿔치기를 합니까?
하나, 둘, 셋,
아, 바둑이 너무 복잡해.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저게 지금 잡는 게 30집은 더 되거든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근데 30집이 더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두는 거는 이거는 걸렸다는 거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응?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이거를, 아니, 이거를 포기를 하나요?
하나, 둘, 셋,
그렇다고? 일단 여기가 집이 크다고 우기는 건데, 근데 여기는 지금 백이 이쪽으로 끊는 게 있어서, 글쎄요, 이거 너무, 이게 석점을 일단 넘어가거든요.
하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결국 이 수읽기 싸움에서
하나, 둘, 셋,
하시고 일단 잡았습니다. 바둑 진짜 재밌어.
하나, 둘, 셋,
어? 아, 그렇게 붙여버리나? 저건 어디서 교과서에 나오는 맥점이다.
둘, 셋,
요거 두면 요렇게 두고요. 예, 이쪽으로, 예, 이렇게 두겠다는 건데, 아, 이거는 그냥 한 칸 뛰는 게 더 낫지 않았나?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자, 일단, 그쵸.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지금 백돌을 살려야죠. 요거는 이제 넘어가는 건 먹여치고, 단수 치면 흑돌이 이건 잡혀 있습니다. 자, 요건 이제 잡혀 있으니까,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젖혔고요. 그럼 뭐 빠지는 거, 흑은 빠져야 되고, 요거는.
마지막입니다.
자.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여기가 선수가 되면은 이렇게 단수 치면 넘어가는 게 또 생기잖아.
하나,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야, 안 봤나? 자, 이거는 수상전에서 자기가 이긴다 이거거든요, 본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지금 이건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둔 거 한 수 차이로 백이 잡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마찬가지로 요것도 먹여치면 이거 두고요. 근데 이거는 잠깐, 잠깐. 네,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건 이쪽으로 이으니까 이건 흑이 잡혔는데? 아, 근데 이제 여기 이렇게 두면은 이쪽에서 틀어막는 게 있으니까.
하나, 둘, 셋,
자, 일단 뚫고 나갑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자, 일단 입구자로 씌웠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있고요. 야, 이 사카이 유키 선수 마지막 올인, 예, 올인 대마사냥인데,
넷, 여섯, 일곱, 여덟,
자, 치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요거는 찝어서 잡으러 오겠다 이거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야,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뭔가 바꿔치기 냄새가 딱 나는데 요거 두고요. 지금 이제 백이 요런 식으로 나와 끊는 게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요게 선수니까 이거 두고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는 거 요런 식으로. 자, 이 바둑은 진짜 끝날 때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하나, 둘, 셋,
어? 아예 입구자로 둡니까?
하나, 둘,
야, 이거 만약 이 백이 산다고 하면 진짜 숨 넘어가시겠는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나가고요. 이으면은 요렇게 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으면 이렇게 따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끊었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있고요. 이제 특은 치중하는 것밖에 없거든요. 요렇게 두는 거는 이제 백이 안 되죠. 자, 늘어진 패 비슷한 게 나는데 젖히고 요거 둬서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늘어진 패가 나는 게 맞죠. 근데 이 패감이
둘, 셋, 넷, 다섯.
막으면은 따내고.
하나, 둘, 셋,
자, 이제 패감이 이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그걸 먼저 쓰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백이 이제 이런 요 정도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뚫는 거.
다섯, 여섯,
만약 팻감으로 요거 뚫어서 이제 여기만 살아가는 거. 자, 한 칸 뛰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받네요. 받을 거면은 여기를 먼저 이쪽 붙이는 거를 팻감을 쓰지.
하나, 둘,
여기서 이제 큰 전략, 아니 큰 그림을 잘 그려야 되는데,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일단 흑이 조금, 예, 손해패를 쓰니까, 예, 타협하는 척, 예,
둘, 넷, 다섯,
타협하는 척 합니다. 예, 흑의 입장에서도 그쵸, 저거 맞고 싶죠.
하나, 둘,
둘 다 상대방, 야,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
하나,
이제 둘 다 서로 즐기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들어갔습니다. 더 이상 김은지 선수가 이제 참질 않고 들어갔는데, 자, 팻감을 어느 거를 쓰죠?
셋,
어? 그걸로 이걸로 이길 수 있나요? 어? 아, 받았습니까? 사실 팻감을 이거를 쓰는 것도 있었거든요.
둘, 다섯,
왜냐면 이게 석점이 생각보다 큽니다. 지금 굉장히. 이건 선수기 때문에 15에 흑집이 한 5집 부셔졌으니까 거의 20집 정도 되는 건데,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백돌이 설마 다 죽나요? 그럼 새드 스토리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밀면은 이거는, 야, 이거는 뭔가 백이, 아, 김은지 선수 기권을 했습니다. 아, 마지막에, 아, 이게 뭔가, 글쎄요. 그러니까 워낙 바둑이 복잡해서 어떻게 되는 건지 잘 모르는 이런 상황이었는데, 뭔가 이제, 그래도 이거 먹어서는 백이 좋거든요. 그냥 이거 한 칸 뛰어서 한 칸 뛰어서 그냥 뭐 흑이 이런 거 잡으러 오면 이제 위를 깨고 요거 뭐 요렇게 넘어가서 이제 패하고 이런 식으로 뒀으면은 백이 남는 거였는데, 아, 여기서 예, 이 사카이유키 선수의 또 승부수에 뭐 역전에 제 역전을 거듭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